가자, 예배 끝났으니까. 밥도 다 나왔습니다. 시리얼 좀 골라봐.
어이씨.
어, 메이플 시럽을 좀 넣으려고요. 이따가 이거 건더기만 뿌려서 아침 주면 돼요. 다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 좋다. 와, 오늘은 간만에 날씨가 좋네. 아, 오늘 오랜만에 하늘이 아주 맑으네. 교회 왔어요. 예배 드리고 밥 먹으러 갈게요. 가자, 예배 끝났으니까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아, 날씨 좀 봐.
뜨거워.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어.
왔습니다.
너무 배고픈데?
그러니까.
수수가 또 노랗네? 그지? 바뀌었나 봐, 지야. 먹어봐야겠다.
Just gonna have some.
어, 달라고?
I want to eat spring rolls.
어, 먹어, 먹어.
밥도 다 나왔습니다. 밥 두 개야?
야, 고기 잘라줄게.
다 먹었습니다. 장 보고 집에 갈 겁니다. 자, 얘들아, 장 보러 가자. 아우, 이거 봐라.
I want wait. I want this one. Banana.
어. 봉다리 어디 갔지? 이거 뭐, 이거 하나 사자. 봉지 어디 갔지?
Marble ball. Dad's not getting this marble.
봉지가 어딨지?
그건 내가.
간소고기 살 겁니다. 이거 미니롤. 시리얼 좀 하나 골라봐. 시리얼 좀 먹어보자. 설찬아, 시리얼 좀 골라봐.
Cereal. Hey, is that me?
하나만 사?
어, 일단 이거 하나는 다른 거 한번 사볼까?
근데 이거 다 틀린 거야. 문이 안 잠겼었어?
다섯 시 오십이 분. 저녁을 해야 돼서 나왔습니다. 제 표정 봐.
어, 어,
나가.
어, 어.
카메라 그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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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조심해라. 카메라.
어, 경찰 좀 불러줄래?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저녁은 파스타. 일단적으로 얘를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다 이렇게 못 본 것처럼 해주시면 thank you very much. 파스타는 양이 힘들어. 양 조절이. 양을 잘 모르겠어. 어, 나 또 울어. 양파 썰으라고. 엄마 울어, 채연아. 양파 때문에. 아, 버섯도 하고요. 나 이것도 반만 쓸 거예요.
어, 맞는 거 같아 이거.
알죠? 나 정확하게 딱 반 남그는 거. 다진 마늘 넣을게요.
맞는데?
넣어. 나 파스타 잘 못해요. 나 원래 파스타 못해요.
일 포가 세, 세븐 맞는 거야. 포가 사잖아.
넣었나?
알지? 그러면 이거 맞아?
미림, 생강가루.
영 점 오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원래 안 넣나? 응, 난 넣어요.
이건 아니야. 틀렸어 이거는. 이거 영 점 오 절대 아니야 이거. 이거 절대
다 사정이 있는 앞치마예요. 알죠? 넣어요. 소금을 조금 넣어야 되나? 이번 주 금요일이 또 쉬는 날인 거지.
Good Friday. 어.
좋겠네 아주 그냥. 넣고?
그런 거 뭐야?
원래 허연 거 아니야?
그거를 뭐 거기다 부른다고?
음.
어.
그리고 나 그때 여기다 액젓 좀 넣었는데.
아무튼 맛있었어 그때 되게.
그때 했던 대로 하면은 액, 액젓도 넣어, 나 여기다가.
그래, 해줘 그러면. 어이씨.
어.
이런, 쏘리.
많은데?
많아?
많지 않아?
어, 많아. <laughs> 그러네. 맛있다, 근데.
오만 사람 집중해서 먹네.
난 두 그릇 먹었어.
누나도 다 먹고. 응, 누나 다 먹고. 설찬이도 다 먹고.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 일곱 시 사십일 분. 어제 자는데 내내 빗소리가 났다고. 수루야, 코 좀 그만 파라. 코 뚫리겠다. 밥하고 올게요. 일단 버터를. 맞아요, 그거. 그거 할 거예요. 김치볶음밥이 제일 중요한 게 뭐다? 김치다. 김치가 제일 맛있어야 한다. 그래서 고로 김치를 산다. 어? 어, 멀리도 튀었다. 멀리도 튀었어. 설탕만 여기다가 촌촌촌촌촌촌촌 뿌릴게요. 소고기 넣을 거예요. 소고기, 간 소고기. 그리고 이럴 때가 아니다. 빨리 물을 끓여야 한다. 여기다가는 우동, 이거 육수 넣을게요. 쭈유, 쭈. 후추 좀 넣어서. 소고기는 여기 옆에다가 살짝 그냥 구울게요. 마늘가루도 좀 넣을 거예요. 내 맘인 거 알죠 또? 어, 항상 그때그때 달라요. 내 맘이니까. 그리고 빠르게 팬케이크. 이거 그때 샀던 팬케이크인데 맛이 괜찮아서 할 거예요. 맛있더라고요.
어우, 냄새 너무 좋다. 내 거는?
어?
어?
그리고 여기다가 메이플 시럽을 좀 넣으려고요. 이거는 잠깐 불을 줄여야 돼요. 왜냐? 밥이 아직 안 됐어. 어묵 들어가. 브로콜리도 들어가. 양파도 들어가. 당근.
월요일은 우리 간단하게 하는 거 알죠? 우동은 다 됐어요. 다 됐으니까 이따가 이거 건더기만 뿌려서 아침 주면 돼요.
What are you making? What are you making? It smells good.
수루가 좀 해줄래?
Yes.
이거를 한 숟갈씩 푸.
Okay, I got it. I got it then. I, I'm good at making pancakes.
이걸로 뒤집어줘.
Mm.
밥이 다 됐으므로 스위치. 어.
I'm making mini pancakes.
수루야 뒤집어야지.
Wow.
Pancakes!
There's one in the middle. Uh, guys, I made some pancakes.
Mom, is there an undercover master chef that's not telling us his true identity?
그치, 술 잘하잖아. 이거는 좀 작죠?
거의 남았죠?
아마존 아니면 테무에서 샀을 것 같아요, 이거는. 너 우동 두 그릇 먹었잖아. 그냥 팬에 냅뒀더니 타버렸어요.
Cheese on top of it.
김말이 몇 개 먹고 싶으세요? 그럴 줄 알고 두 개 준비했습니다. 과일은 딸기. 다 쌌습니다.
Twinkle the thing.
이건 뭐야, 수루야?
Oh, that's my Oreos.
아, 너무 많아, 수루야.
Eh, not too much.
피크닉 가세요?
Yeah.
거의 뭐 한여름이네, 설찬아? 추워, 설찬아, 지금.
커피 마셔봐요.
아이스야. 갔습니다. 다 갔습니다. 아침 다 먹고 다 먹고 갔습니다. 치울게요. 진짜 진짜 치우겠습니다. 우리 점심. 나는 이거. 오늘은 건 사불구구 하는 날이에요. 어때?
맛있어. 이거 맛있어요.
김치볶음밥?
음.
음, 이거 맛있어. 네 시 이십삼 분. 남자애들은 아빠랑 머리카락 자르러 갔고요. 딸은 지금 먼저 와서 오늘 저녁에 이거 먹을 거라 가지고 이거 물에다가 좀 담가 놓으려고요. 일단 이렇게 담가 놓을게요. 아이고, 이발하셨어요? 어, 핸섬해졌네, 아들. 감자 하나 가져갈게요. 이거 아까 전에 핏물 다 뺐어요. 핏물 피 몇 번 갈았어 벌써. 오늘 저녁도 아주 아주 간단한 걸로 하겠습니다. 감자 대충 잘라. 너무 큰가? 여기다가 된장 넣을 거예요.
후춧가루, 새우젓, 다진 마늘, 간장. 밑에 생강 사서 이렇게 잘라놨어요. 요거, 요거만 넣을게요. 이거 넣을 거예요. 이거 이렇게 됐어요. 이제 끝! 그리고 여기다 나는 이거 육수 두 알 넣을게요. 액젓도 좀 넣을 거예요. 파를 좀 넣고 이제 들깨가루를 좀 넣으면 되는데 그냥 먹을 거예요. 배고파요. 굳이 뚝배기 하다가 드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음. 상주 한번 훔쳐야겠다. 상이 너무 더럽다.
이거 이거 저거 해야지.
느낌 있잖아.
받아야지 이거 다시.
낭만, 낭만.
상아, 어때?
맛있어.
저거 줘? 들깨가루?
I'm good.
나도 그냥 없이 먹을 거야.
숟가락 갖다 주세요?
너 그게 좋지.
음.
젓가락 필요하지?
음.